센 1학기 435번 볼 거예요. 이거 나머지를 구하라. 자, 이게 일단 A는 제가 나눴다 했잖아요. 그러면 정수 Q 곱하기 6, 6 해주면 그 더하기 나머지가 6이 나머지가 4죠. 이거 B는 그러니까 P 곱하기 6 했을 때 나머지가 5. 그러면 이 두 개 곱해주면 A, B는 36QP 더하기 30P 더하기 24Q 더하기 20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 여기에 6을 나눴을 때 나머지 6을 나눠주면 6분의 해주면 6분의 AB는 6QP 더하기 5P 더하기 4Q 더하기 6분의 아니 그러니까 3분의 10. 따라서 435번 답은 3분의 10입니다. 3분의 10입니다.